안녕하세요. 저는 어, 양평읍 원덕역 옆에서 원덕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 김영희라고 합니다. 제가 목소리가 항상 좀 잠겨 있어서 듣는 분들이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몇 년 전에 폐암 수술을 한 후유증으로 목소리가 잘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용문면 광탄리에 있는 주택인데요. 여기 용문초등학교를 지나서 이 이 차선 도로에서부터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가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용문역부터 현장까지는 십사 분 정도, 한 팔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고 자동차로는 십사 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약간 언덕에 있는 주택이면서 어, 조망이 상당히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어, 주택의 전면 모습입니다. 어, 주택의 위치가 오른쪽에 또 앞쪽에 정원이 있고 텃밭이 있고 왼편에도 상당히 좀 공간이 넓어서 수납할 수 있는 물건들을 그곳에 둘 수가 있게 집을 앉혔고요. 오늘 소개하는 주택은 우리가 보통 주택을 보러 다니면 준공을 하고 난 다음에 뭐 보일러 창고라든가 그러니까 공부에 없는 면적들이 대부분 조금씩은 다 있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주택은 그 공부상의 면적하고 현장의 면적하고 완전히 백 퍼센트 맞는 완벽한 그런 주택입니다. 마을 도로의 모습이고요. 어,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이 주택을 아마 매입하신 분도 그 집에서 바라보이는 그 모습에 점수를 많이 주신 것 아닌가 싶습니다. 어, 집 뒤로는 이렇게 흑천이 보이고 멀리로는 뭐 용문산 그 주봉인 가섭봉 그리고 백운봉까지 다 보이는 그런 멋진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어, 이 집에서 이제 좀 특징적인 게 하나 있는데요. 어, 이게 지금 장독대를 마련해 놓으셨고, 이 장독대 아래는 저희가 어릴 때는 냉장고가 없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겨울이면은 이제 가을에 김장을 담가서 땅을 파서 항아리를 묻고 그 항아리에다가 김치를 넣어서 다음에 봄까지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땅을 파서 이 장독대 아래 저장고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저장고에 보니까 뭐 김치도 들어있고 음식물 같은 거 적절한 온도로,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자연 상태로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게 창고입니다. 그리고 창고 뒤편에 가도 또 어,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현관을 측면에서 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로에서 본 주택의 모습이고요. 도로에서 본 모습이고, 여기가 흙처, 이게 앞에 정원입니다. 여기가 주차장이고요. 주차하고 어, 바로 앞에도 옆에도 <clears throat> 정원 공간이 있습니다. 어, 작은 텃밭도 마련되어 있는데 벌써 이렇게 퇴비를 다 뿌려 놓으셨고요. 이쪽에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지하 저장고 위치입니다. 이제 집을 마주보고 왼편에 있는 그 수납 공간인데, 어, 여기 보면은 여기에 뭐 잡다한 거 수납도 할 수 있고, 어, 이 가마솥이 이곳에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비가 오더라도 어, 나무를 떼서 가마솥에 솥을 이용해서 뭔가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세탁실입니다. 여기가 열고 들어가면은 세탁실하고 보일러실이 있고요. 이제 그 장독대 밑에는 저장고가 있고, 어, 집 뒤편에도 벌써 이렇게 퇴비를 뿌려 놓으셨습니다. 이제 집 내부를 들어갈 건데요. 어, 왼편이 그 현관의 모습이고, 현관을 열고 들어가면 이제 신발장 수납하는 곳이 있고, 이제 주, 주방이 왼편이고 오른편이 이렇게 거실 공간입니다. 어, 창이 이렇게 주방에도 창이 있고 거실에도 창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어, 춥지 않겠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중 창으로 완벽하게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햇볕이 아주 잘 들어옵니다. 어, 제가 방문한 날이 어, 주인이 댁에 안 계실 때 갔는데도 이렇게 뭐 춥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밖에 보이는 그 그림 같은 조망들이 거실에서도 또 침실에서 누워서도 이렇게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는 그런 조, 조망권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주방 쪽에는 이제 뒷집에서 보려고 하면은 좀 보일 수도 있겠지만 커튼을 내리면 어, 외부에서 그 이 주택의 내부를 볼 수 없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느 구석 하나를 보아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어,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왼편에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이 그냥 호텔 화장실처럼 이렇게 여기에서 다 가운까지 갈아입을 수 있게 그렇게 갖고 놓으셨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방은 어, 주방에 있는 그 옆문을 열고 가면 어, 이 작은 방으로 갈 수가 있고 또 이 작은 방은 외부에서 별도로 들어오는 현관문이 있습니다. 주택 내부를 통과하지 않고도 방으로 갈 수 있고 주택 내부를 거쳐 주방문을 통해서도 어, 방으로 갈 수 있도록 완전히 어, 독립적으로 어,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어, 왼쪽에 현관은 올라가면은 다락 공간이 있고요. 어, 오른쪽은 앞에 보이는 문이 현관문인데 안으로 들어와서 현관을 바라보는 모습이고 어, 바라보고 오른편이 화장실이고 왼편이 침실입니다. 어, 오늘 소개하는 주택의 토지는 이백 평 거의가 다 계획관리로 되어 있고요. 이천십칠 년 준공입니다. 그리고 경량 철골 구조의 벽돌 마감했고 본채는 서른여섯 평, 창고와 별도로 수납공간이 일곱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건축 면적은 사십삼 평 되고요. 이 집의 특징은 조망이 아주 좋다는 거, 그리고 어, 지하 저장고가 있다는 거. 매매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종 근린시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는데 혹시라도 나는 그 주택으로 만들고 싶다, 집은 마음에 드는데 그러면은, 어, 근생을 주택으로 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하향으로 내려간다 그러거든요. 현재 주택인 것을 근생으로 만드는 것은 좀 복잡합니다. 왜냐하면은 주택의 조건인 정화조 용량하고 근생의 조건인 정화조 용량하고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맞춰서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고 원하시면은 주택으로 바꾸는 거는 쉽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들어가는 그 길하고 주택 주변의 모습하고 주택 내부의 모습을 영상을 통해서 이어서 보여드릴 거니까 어, 제가 드린 설명을 참고하시고 영상을 함께 보시면은, 어, 훨씬 더 이게 어떤 집인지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영상을 보는 분들한테 부탁드리는데, 그 전속으로 받은 물건입니다. 그러니까 혹시 공동중개를 원하시면 어, 원덕부동산에 연락 주시면 같이 하실 수도 있고요. 음, 그런 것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집 바깥 모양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용문면 광탄리에 소재하고 있는데요. 아주 그 흑천 상류 쪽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끝내줍니다. 저 제일 멀리 보이는 것들이 용문산 자락들이고요. 여기 잠시 쉴 수 있는 의자도 있고 집 외부 모습입니다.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정원, 주차 공간 있고요.
공부상에는 어, 근린시, 이종 근린시설로 되어 있는데 현재 거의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그마한 텃밭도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저 윗단에는 뭐, 어, 장 항아리들 있고요. 별도로 있는 별채는 어, 보일러실인 것 같습니다. 아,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신발장 부분이고요. 어, 현관을 들어오면서 왼쪽에 거실의 모습인데요. 거실에서 보이는 바깥 풍경입니다. 흑천도 보이고 용문산 자락들도 보이고 멀리로 육 번 국도도 보이고 한 폭의 그림입니다. 풍경화. 현관으로 들어오면서 왼편이 화장실이었고 오른쪽이 침실방이었고 그리고 이 부분이 어, 주방 공간이고 주방과 마주 보이는 곳이 거실 보여드렸고요. 이 주택의 특징은 이렇게 방이 별도로 들어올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작은 방은 어, 이쪽에도 작은 입구문이 있어 가지고 밖에서 이쪽으로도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관을 통해서 어, 주방에서 그 먹거리 같은 거 보관한 저장고나 그런 곳으로 이동할 수가 있도록 동선을 그렇게 짜놨습니다. 주방에서 나가는 문이고 주방에서 바로 나가면 별도의 방이 있고 이 별도의 방은 외부에서도 바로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 문을 열고 나가면 밖에 있는 저장고 또 가마솥이 걸려있는 그 수납 공간과 뒤안 쪽으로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 주방의 모습하고 한번